14만 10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레고켐바이오입니다. 레고켐바이오, 는 동사는 2006년 설립되어 의약화학을 기반으로 합성신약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 신약개발 후보물질을 적정 단계까지 개발한 후 이를 글로벌 제약사나 국내외 제약회사에 기술 이전하거나 ADC 기술 등의 원천기술 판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비즈니스 모델임. 기존 항암제 분야뿐만 아니라 면역항암제나 항생제 등의 영역으로도 확장 연구를 진행함. 기업 개요 대시 의약화학을 기반으로 합성신약을 연구, 개발하고 이를 적정 개발 단계 신약 후보물질 라이선스 아웃을 통한 수익 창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사업 부문으로 항생제, 항응혈제, 항암제 ADC이며 해당 분야에서 연구개발을 통해 PAR-2길항제의 출시와 원천 기술을 확보하였음. 대시 옥사졸리디논계 항생제 임상 이상, 항응혈제, FXA 저해제, 미국 임상 1상 완료 및 중국 임상 1상 진행 예정 등 다수의 파이프라인 확보로 성장 동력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의료기기 판매가 소폭 감소하였으나 의료소모품 판매 증가와 기술 이전 수익 증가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과중한 비용 구조로 적자 기조 지속된 가운데 연구개발비 등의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 금융수지 저하로 이자 수익 증가, 법인세 수익 발생 등에도 순손실 규모도 확대 대시 LCB14의 임상 3상 진입에 따른 중국 협력사로부터의 기술료 수령으로 외형 성장 전망, 스위스 엘세라로부터 새 암표적 항체 기술 도입으로 ADC 파이프라인 확대하며 성장 동력 확보 기대. 2023년 9월 6일 기준 장마감 레고켐바이오의 시가총액은 9,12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레고켐바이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76위입니다. 레고켐바이오의 상장 주식수는 2648만 9,964주입니다. 레고켐바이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레고켐바이오의 PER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마이너스 19.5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25.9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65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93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5.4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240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5.21배, 6,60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98억 원, 마이너스 277억 원, 마이너스 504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70억 원, 마이너스 242억 원, 마이너스 451억 원입니다. 레고켐바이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5번지 00%이고 유보율은 1440.35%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63.34이며 전일 대비해서 18.84-0.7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7.95이며 전일 대비해서 3.53-0.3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고켐바이오의 2023년 9월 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4,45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4,500원보다 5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4,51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